안녕하세요. 복지만 챙겨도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드는 부자아빠 백억입니다. 매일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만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초연금 받기 위해서 주의해야 할 사항 네 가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재산이 얼마까지 있어야 하는지를 전부 계산하여 안내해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기초연금 대상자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며 앞으로 기초연금을 수령하실 분도 숙지해야 할 내용이겠습니다. 기초연금은 소득평가액 하위 칠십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제공되는 혜택입니다. 모든 어르신에게 제공되면 좋겠지만 이렇게 선별적으로 지원하는 만큼 최대한 기초연금에 대해 공부하셔서 받을 수 있는데 못 받게 되는 억울한 상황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기초연금을 수령하기 위해서는 소득인정액이 단독 가구의 경우 이백이만 원, 부부 가구의 경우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인 경우입니다. 소득인정액이라는 말이 다소 헷갈리실 텐데 제가 영상 중간에 소득과 재산과 현금이 얼마 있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무심코한 행동으로 인해 받고 있던 기초연금이 중단되거나 아예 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안내드리는 기초연금 주의사항을 만 육십오 세에 가깝거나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서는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큰 금액을 현금으로 찾거나 이체하는 행위입니다. 기초연금을 수령하기 위해 삼 개월 전에 은행에서 현금을 인출하거나 가족에게 계좌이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초연금 소득인정액 산정 방식의 금융재산은 최근 삼 개월 평균 잔액을 기준입니다. 그렇다면 삼 개월 이전에 가족에게 분산시켜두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고 이런 행동을 하십니다. 이는 기초연금 부정수급 사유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실명제를 도입한 이후 모든 금융거래는 전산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만일 많은 돈이 오간 흔적이 있다면 이에 대한 소명자료를 제출해야 하는 사례도 발생합니다. 주택이나 자동차 매매 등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의 재산을 매매하는 경우는 정당한 사유로 인정되기도 하지만 그냥 이체만 해둔 행위는 소득인정액으로 추후 발견될 것입니다. 기초연금 수급을 위해 고의적인 재산 축소와 편법 증여를 하는 경우가 많이 발견되어 최근 십 년가량의 재산이나 금융거래 내역을 모두 조사하고 있습니다. 즉 증빙할 만한 자료를 제출하지 못하면 부정행위니 시간 낭비만 될 것이므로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당장은 걸리지 않더라도 추후 발견되면 받은 금액 전부 환수 및 이자까지 물어줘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두 번째는 재산을 증여하는 행위입니다. 꽤나 시간이 지난 정당한 증여가 있었다면 인정을 해주지만 재산 증여가 있어도 증여된 재산가액을 전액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 소비금액을 차감하여 증여로 인정해줍니다. 즉 이미 증여를 한 상태라도 나의 재산으로 일부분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올해 기준으로 일억 원을 증여하면 단독 가구는 월 백구십구만 원, 부부 가구는 월 이백사십사만 원씩 감액하여 계산함으로 단독 가구는 약 사 년 삼 개월이 지나면 일억 원이 소멸됩니다. 한편 부부 가구는 약 삼 년 육 개월 후에 일억 원이 소멸되는 형태입니다. 정리하면 육십오 세로 인정되기 직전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일억 원을 증여했다면 단독 가구는 약 사 년 삼 개월 후, 부부 가구는 약 삼 년 오 개월 후에 일억 원이 없다고 인정됩니다. 물론 기초연금 때문에 수억 원의 재산을 일부러 증여하지는 않겠지만 어차피 자녀에게 줄 예정이었는데 기초연금도 있으니 넘겨야겠다고 생각하셨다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억 원의 재산을 자녀에게 증여를 한다면 생각보다 오랜 기간 동안 나의 재산으로 잡히기 때문에 증여세까지 납부해가면서 기초연금을 위해 증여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세 번째로 사업자 등록을 위한 명의나 계좌를 빌려주는 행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부분은 대부분 어느 정도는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당연히 내 앞으로 소득이 있다면 그것도 기초연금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을요. 가족의 부탁으로 간혹 명의 이전이나 계좌를 잠깐 빌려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위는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서 피해야 할 대표적인 행동입니다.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복지체계가 이와 같이 이루어지므로 기초연금 외의 다른 현금급여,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기초연금뿐만 아니라 건강보험료에도 즉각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재산의 경우 증여를 하면 건강보험료는 즉시 감액되어 계산됩니다. 이처럼 소득이 발생되면 발생되는 기간만큼 영향을 미칩니다. 만일 사업자 등록을 위하여 명의를 빌려주었다면 종합소득 신고를 한 다음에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므로 뒤늦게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더불어 기초연금을 수령 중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기초연금을 받고 있다가 탈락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나의 명의로 이루어지는 행위들은 나의 소득이나 재산으로 잡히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탈락되거나 감액되는 사유 중 대표적인 사례는 자녀가 자동차를 구매할 때입니다. 기초연금을 수령 중이거나 수령 예정인 분의 자녀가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중반인 경우가 많은데 아무래도 운전 경력이 많은 부모님 명의로 자동차를 구매하면 보험료가 싸다는 이유로 부모님 명의로 자동차를 구매하기도 합니다. 특히 자동차는 명의 비율을 선택할 수 있는데 자녀 구십 퍼센트, 부모님 십 퍼센트로 명의를 분산해서 구매하더라도 그 비율과 상관없이 기초연금 재산 산정 시에는 이 비율은 고려하지 않고 전액 재산으로 평가합니다. 단 일 퍼센트만 명의가 있어도 전부 기초연금 산정 시 재산가액으로 평가됩니다. 다만 건강보험료의 경우는 명의 비율대로 보험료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전기차의 경우 보조금까지 포함되니 실제로 사천만 원을 주고 매수하더라도 보조금이 수천만 원에 이르러 순식간에 재산평가액이 칠천만 원 이상이 잡히는 사례도 보았습니다. 그러니 자동차 명의 분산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이렇게 주의사항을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아직 만 육십오 세가 되지 않은 분들의 경우 기초연금을 내가 받을 수 있는 건가라고 궁금증이 생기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기초연금을 최소한이라도 수령하기 위한 커트라인과 기초연금 전액을 수령하기 위한 커트라인을 안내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크게 현금과 재산, 근로소득에 의해서 기초연금 대상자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현금이나 재산, 근로소득만 따로따로 계산한 금액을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기초연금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단독 가구인 경우 현금만 있으면 육억 이천육백만 원 이하, 재산만 있을 경우 칠억 사천백만 원 이하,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는 삼백구십육만 원 이하면 기초연금 대상이 됩니다. 부부 가구인 경우는 현금은 구억 팔천구백육십만 원, 재산은 십일억 원, 근로소득은 육백칠십칠만 백사십삼 원 이하면 기초연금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초연금을 전액 다 받는 금액인 단독 가구 삼십일만 천구백오십 원, 부부 가구 오십일만 오천백이십 원을 다 받기 위해서는 단독 가구인 경우는 현금이 오억 이천구백만 원 이하, 재산만 있을 경우는 육억 사천사백만 원 이하, 근로소득만 있을 경우는 삼백오십만 원 이하면 다 받을 수 있겠습니다. 부부 가구인 경우는 현금은 팔억 삼천오백만 원 이하, 재산은 구억 오천천만 원 이하, 근로소득인 경우는 육백팔십만 원 이하가 되면 기초연금을 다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 커트라인을 충족하는 분이라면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주의사항 꼭 지키셔서 이상 없이 기초연금 받으시기 바랍니다. 인위적으로 재산을 줄이거나 인출하는 행위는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초연금을 수령하기 위해 하지 주의해야 할 사항 네 가지와 기초연금 수령 커트라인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주의사항을 신경 쓰지 않고 모든 어르신에게 지급된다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선별적으로 시행되는 복지인 만큼 받을 수 있는 조건이었는데 부주의로 인해 대상이 안 된다면 그만큼 억울한 일이 없겠습니다. 그러니 안내해드렸던 점들도 참고하셔서 많은 복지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생활에 필요한 더 다양한 복지 할인 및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도움되는 정보를 매일 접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